천천히. Good, good, good. 오, 야, 오! 우와! 방금 미친 짓 했어. 야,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여기 청소년도 볼 수 있는데 이런 거, 그런 거 하면 안 돼요. 나쁜 짓. 잠깐만요. 예. 이거 오토바이 피는 못 채워요? 오토바이를 치료해줄 수 있나? 어? 빰빰. 못 채워요? 우후! 오, 오씨! 어, 뭐야? 야, 여기 털렸다. 아, 털렸으니까 일로 가보자. 네, 오토바이 이제 버려야지, 이제. 우와! My God, oh my God! 깜짝 놀랐네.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저렇게 터지는구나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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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 놀랐네. 자, 일단은 여러분들.